민선 7기 경북도정의 방향을 짚어보는 연속 기획 보도. 오늘은 세 번째 순서로 도청 신도시 활성화 문제를 점검합니다. 신도시 조성 속도를 조절하겠다. 환동해본부를 제2청사로 키우겠다. 이렇게 이철우 도지사의 정책 방향이 지역 갈등을 유발하고 있는 양상인데요. 뭐가 문제인지, 해법은 없는지 짚어보겠습니다. 이정희 기자입니다.
지난 7년간 경북도청 신도시 1단계 사업이 끝나고 올해부터 2단계 조성이 막 시작됐습니다. 1단계가 도청 이전을 비롯한 행정타운 조성이었다면 2단계는 본격적인 도시 활성화 단계입니다. 전망은 어둡습니다. 경기 침체에다 높은 땅값으로 지금도 빈 점포와 공터가 수두룩하고 과잉 공급된 주택 물량은 1단계보다 2배 반이나 많습니다.
공동주택 용지는 전에부터 이제 입찰 방식에서 또 추첨 방식을 바꿔서 좀 저렴하게 해주고, 일단은 분양가를 낮춰줘야지 2단계는 우리가 계획 목표 인구 7만 5천을 달성했다 보고.
전남도청 신도시는 이전 12년 만에 6만 명 남짓, 충남도청 신도시는 5년 만에 2만 명 남짓, 목표 인구의 3분의 1도 안 됩니다. 경북도청 신도시는 더 어려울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철우 지사는 신도시 조성 속도를 조절하겠다, 포항에 도청 2청사를 만들겠다며 신도시 조기 활성화에 역행하는 방향을 끊임없이 밝혀와 신도시 권역을 당혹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신도시를 활성화시키면은 주변에 있는 도시들이 공동화됩니다. 현재 인원이 110명 정도 있는데 한 180명 정도의 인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청사로 승격될 환동해 본부의 30명 규모의 종합민원실 신설이 예고돼 당장 도청 내부에서조차 반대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신도시 왔는지 불과 2년밖에 안 됐는데 다시 혹시나 자기가 이주해 가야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상당히 지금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신도시 권역 지자체에서도 반발 움직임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균형개발 차원에서 이 북부 권역으로 옮겨진 것입니다. 표를 의식해서 동해안에 많은 어떤 이청사 운운하는 정책을 편다면 두 곳 모두가 이렇게 실패로 이어질 수 있는.
신도시 조기 활성화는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경상북도의 최대 현안 과제입니다. 신도시 쏠림 현상에 따른 역효과나 동남권의 우려는 미래 성장 동력이 될 신산업 등 지역별 발전 계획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하지만 경상북도는 도청 이전 2년이 지나도록 이렇다 할 권역별 종합발전 구상조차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MBC NEWS 이정희입니다.